예, 8시 26분입니다. 8시 26분. 8시 26분인데요. 이제 동쪽에서 이제 해가 강렬하게 떠오르고 있죠. 이게 지금 여기가 도심역을 지났고요. 이 팔당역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예, 팔당역. 아, 햇볕이 강렬하네요. 저기 정면에 보이는 산이 꽤 유명한 산이 검단산이죠. 검단산. 그 다음에 그 산 바로 밑에 보이는 저 큰 다리가 팔당대교죠. 저 건너편은 이제 하남시의 신시가지가 되겠습니다. 하남시 신시가지가 되겠고, 예, 여기는 이제 강이 비교적 유속이 완만하죠. 강에 새들이 많이 있네요. 예, 지금 <clears throat> 덕소역을 떠난 지 이제 1시간 정도, 대략 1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예, 그렇게 많이 걷지는 못했는데, 예, 여기가 워낙 또 경치가 좋고 딱 이 고수부지가, 예, 제방이 아주 좋게, 예, 조성이 되어 있는 데 같아서 좀 여유를 좀 가져볼 겸, 예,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이제 보니까 저기 이제 롯데타워가 보이네요. 예, 이거 의식하고 여기 앉은 건 아닌데, 예, 딱 보니까 롯데타워가 보이네요. 예, 아주 춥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, 예, 쌀쌀한 날씨입니다. 이제 해가 좀 떠오르고 해야, 좀 따뜻해지겠죠? 예. 그 덕소에서 팔당까지 4.9에다가 1.5, 6.4km, 6.4km. 그런데 지금 여기 덕소역이 얼마, 아니죠, 팔당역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쪽에 어떤 그 지리 감각 이런 걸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저 건너가 뭐 스타 뭔가 보구나 저게. 예. 예, 이쪽은 이제 그 강원도라든가 저쪽 이제 우리나라의 동부 지역 뭐 이쪽 갈 때, 예, 저는 이제 주로 이제 기차를 타고 그냥 스쳐 지나기만 했지 이렇게, 예, 강변을 직접 걸어보기는 지금 처음인데요. 아주 좋습니다. 길도 깨끗이 잘 조성돼 있고 아주 걷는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 예, 걷는 맛이 난다. 예, 즐거운, 예, 걷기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참 검단산도 볼만하고요. 예, 좋죠? 네, 정말 좋습니다. 걷기로는 뭐 아주 강추. 예, 좀 익숙하지 않고 새로운 맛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권할 만하네요. 네, 서울시에서 여기까지 좀 오는 게 조금 문제이긴 한데, 뭐 그래도 뭐 그냥 전철 타고 올 수 있으니까요. 전철 타고 와서 여기서 내려가지고 여기서 또 이 강이 가깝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강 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걷는 것은 매우 좋은, 정말 거듭 제가 말씀드리지만 강추입니다. 강추. 네. 자, 뭐 여기까지 1시간 걸어왔는데요. 뭐 나름대로 열심히 걸어왔는데, 예, 지금 페이스가 뭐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여기서 이제 이 정도 좀 숨 좀 돌렸다가 다시 또 출발해서 오늘 내 목표인 양수역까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당역까지가 중간이 안 되는 모양이구나. 그러면 팔당역에서부터 나온 거리가 더 멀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예, 자, 잠시 좀 휴식을 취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